미래에 대한 예언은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어쩌다 한두 가지 맞았을 뿐 그다지 신비롭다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세상에는 수많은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거나 살아오면서 겪는 온갖 체험들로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경우도 드물지만 실제 존재한다. 물론 예언을 맹신해서도 안 되겠지만 혹여라도 발생할 수 있는 징조나 예언을 참고하여 다가올 환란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양한 예언, 특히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한 예언들을 준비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 예언가들이 남긴 대한민국에 대한 미래 예언 베스트 세븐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자. 일. 구글이 세계 최고의 미래학자로 선정한 토마스 프레이. 미국 다빈치 연구소 소장의 미래에 대한 예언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자. 미래 사회에 대한 깜짝 놀랄만한 사회상을 제시하는 인물 중 하나인 그는 과거 아이비엠 엔지니어로 재직하면서 이백칠십여 차례 이상 디자인과 기술 분야에서 수상을 하는 대단한 성과를 올린 인물로 미래 예측에 대하여 전문가라고 불리는 전설적인 존재다. 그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일자리 이십억 개가 없어지고 오백 대 기업 절반이 문을 닫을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 그런 그가 대한민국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성장을 할 것을 예측하며 한반도의 향후 십 년 안에 통일을 이룰 것이며 더 나아가 중국까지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다. 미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토마스 프레이는 현재가 미래를 만드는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한 비전이 현재를 만든다고 말한다. 또 예측 불가능한 세상에서 미래 비전을 세우고 새로운 시대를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렇다면 그가 전망하는 이천삼십 년은 어떤 모습이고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이. 놀라운 정확성으로 미래를 예언하는 한딘 쿤츠라는 인물이 있다. 소설가로도 활동하는 그는 천구백팔십일 년 어둠의 눈이라는 책을 출간했는데 그가 출간한 소설에는 그때로부터 약 사십 년 뒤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 지구상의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을 것을 묘사한 것이다. 심지어 바이러스가 퍼진 장소를 중국 우한이라고 명시하며 우한 마이너스 사백이라는 인공 바이러스가 중국 연구소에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는데 놀랍게도 그가 소설에서 예측한 일들은 현실에서도 일어났다. 코로나 예측이 성공하면서 그가 향후 내놓을 소설에 대해 많은 이들의 관심이 폭발했다. 최근 그가 새로운 소설 출간을 앞두고 있는데 어둠의 눈과 마찬가지로 미래사회에 대한 전망을 다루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책 안에는 깜짝 놀랄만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는데 이천사십오 년도에는 대한민국이 초강대국으로 묘사되고 있다는 점과 중국 일부 지역, 정확히는 동북 삼성 지역과 연해주에 이르는 영역을 한국이 장악하고 있다는 묘사가 등장했다고 한다. 삼. 미국 정치계의 구루로 유명한 지정학 전문가이자 인구통계학자 피터 자이안도 한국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앞으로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 세계는 예전의 세계가 아니다라고 전망했다. 그는 저서에서 한국인에 대한 언급을 남겼는데 한국인들은 난관을 극복할 근성이 있다고 평가한 그는 한국의 존재 자체가 경제 이론과 지정학을 모두 거스른다고 바라봤는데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 세계적으로 강력한 국가 가운데서 당당하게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끊임없이 발전해 결국 일본을 가볍게 추월하고 더 나아가 거대한 중국까지 압도하는 힘을 가진 나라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밖에 없다고 평가했다.
더불어 그는 중국의 인구학적 붕괴 위기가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이어져 온 한자녀 정책 때문에 이천삼십 년 이전에 인구 문제로 경제적 붕괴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사. 미 블룸버그를 비롯해 해외 외신이 귀를 기울이는 세계 일 위 미래학자 제이슨 쉔크 회장 역시 한국을 주목했는데, 현재 탈 중국 흐름을 예측한 그는 중국 대신 한국이 그 자리를 채울 것이며 미래사회의 키를 한국이 잡을 것이라고 바라보며 한국을 주목해야 한다고 바라봤다. 그는 나아가 사 차 산업혁명 속에서 한국의 역할과 미래를 이렇게 설명했다. 국내 정보통신 기술이 강점을 갖고 있는 만큼 향후 인공지능, 로보틱스, 사물인터넷을 활용한 산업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오. 병자를 고치고 미래에 대한 소름 끼치는 예언으로 유명한 신디 제이콥 선교사는 하느님으로부터 한국의 미래에 대한 계시를 받았다고 한다. 그녀는 하느님께서 한국인을 특별히 쓸 것이며 한국의 영광스러운 나날이 이어질 것을 언급했다. 그녀는 한반도의 미래에 대해 강력한 바람을 보았다고 얘기하며 한반도 너머 중국까지 기운이 이어진 것을 확인했다고 하는데, 북한이 무너진 이후 한국이 북한과 하나로 합쳐질 것이며 통일 한국은 중국까지 진출해 그 영역을 넓힐 것으로 예언했다. 열강 중 가장 특별한 국가로 한국을 선택했다 하는데 과연 그녀의 통일 후 한반도에 대한 예언이 맞을까? 육. 세계의 중심이 대서양에서 태평양으로 이동할 것이며 중국을 비롯해 아시아 국가가 세계 패권을 잡을 날이 올 것이라고 예언한 프랑스의 살아있는 석학 자크 아탈리 역시 십 년 후 세계 경제 대예측을 비롯 다양한 강연에서 한국의 다이나믹한 성장을 주목했으며 긍정 경제를 주장한 그는 한국은 자신이 설명한 긍정 경제의 좋은 사례라고 언급하며 한국이 동아시아의 맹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했다. 칠. 하와이대 명예교수이자 세계적인 미래학자 짐 데이턴은 대위기 이후 한국과 미국의 네 가지 미래라는 보고서를 냈는데 한국의 현실에 대해 누구보다도 냉정하게 바라보는 그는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지금 한국의 기세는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 강하다고 평가하며 다양한 국가들이 한국을 롤모델로 삼고 있다는 이야기했다. 그조차도 한국의 통일에 대해 언급하면서 미래 한국이 중국 일부까지 차지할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았다. 향후 한국의 미래는 상상 그 이상이라고 볼 수 있다. 유엔에서 최초로 개발도상국 지위에서 선진국으로 거듭난 대한민국, 예언가들의 예측처럼 한국의 무궁한 발전 가능성으로 최강 대국이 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